취업 활동은 곧 대학을 졸업하는 우리 사 학년에게는 불가피한 활동이다.
또 떨어졌어.
난 이미 서른 군데나 넘게 떨어졌다. 아, 빨리 취직하고 싶다.
난 대기업 합격했다. 개부럽다. 타이키, 넌?
나? 나는 안 해. 내 이름은 토나키 타이키. 취업 활동을 전혀 하지 않는 지극히 평범한 대학생이다.
어? 왜?
실은
이 녀석을 받아줄 기업이 어디 있겠냐? 그냥 알바나 하면서 살다 죽겠지.
반박하고 싶었지만 내가 취업 활동을 하지 않는 건 사실이었기에 그냥 가만히 넘어갔다. 그 후 삼 년 뒤 우리는 졸업 후 오랜만에 동창회에서 만났다.
합격하기 힘들었지만 지금 우리 회사에 취직해서 정말 다행이야.
나도 봄부터는 부하가 생겨서 보람을 느껴. 모두 회사 얘기에도 화기애애했다.
그러고 보니 타이키, 저번엔 고마웠어.
아니, 그 정도야 뭘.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저번에 타이키가 이사 도와줬거든. 이사라고? 그러고 보니 너 이삿짐 센터에서 일한다고 했지? <laughs> 지금 알바로만 먹고 사는 거냐? 진짜 개웃긴다. <laughs>
하, 졸업한 뒤에도 저 모양이네. 그렇게 동창회를 마치고 며칠 뒤 나는 이삿짐 센터에서 다시 일을 하고 있었다. 오늘은 사 인 가족분들의 짐을 옮길 거예요. 커다란 가전, 특히 세탁기, 냉장고와 티비같이 무거운 짐이 많지만 모두 고객님의 소중한 짐이니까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서 옮깁시다. 네!
네. 영차, 영차. 어라?
뭐, 케이타 무겁잖아. 갑자기 왜 그래?
이 세탁기 아무리 봐도 입구보다 더 큰데?
뭐라고? 어떡하지?
그러니까 그렇게 큰 걸로 사지 말자고 했잖아.
이게 꼭 갖고 싶었단 말이야. 최신식이라고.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무슨 소용이야.
나는 재빨리 베란다로 옮길 수 있는지 길이를 재봤다. 고객님, 괜찮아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란다를 통해서 넣으면 되거든요. 사다리를 베란다 쪽으로 옮겨서 올리면 됩니다. 이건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나는 창문을 빼고 나서 일 층에 있는 직원 두 명에게 사다리를 옮기도록 지시했다.
영차, 영차.
음.
하, 겨우 옮겼다.
역시 타이키는 프로야.
멋있어.
아, 아니야, 이 정도야 뭘. 아, 드디어 퇴근이다. 퇴근 후 아이스크림은 정말 최고라니까. 그런 생각을 하며 길을 걷던 중이었다. 고급 승용차 한 대가 내 앞에 섰다.
어, 나이스 타이밍.
얘가 전에 네가 말한 이삿짐 센터에서 알바한다던 애야? 대박.
아츠토구나.
너 아직도 거기서 알바하지? 나도 내일 이사해야 되는데 좀 도와주라.
하, 솔직히 하고 싶진 않았다. 하지만 싫다고 하면 귀찮아질 것 같아서 얌전하게 하겠다고 했다. 다음 날이었다. 어? 여긴...
개쩔지? 너 같은 알바몬이 이런 곳에서 살긴 힘들겠지?
그럼 이제 이것 좀 부탁해.
참고로 녀석은 여기서 여친과 동거할 예정이라고 했다. 우와, 고층 맨션은 역시 다르네.
그치? 계속 바라보게 된다니까.
나는 그런 두 명을 뒤로 한 채 묵묵히 짐을 옮기기 시작했다. 방에 도착하자마자 녀석들은 와인을 마시기 시작했다.
봐봐, 경치 죽이지? 사십오 층이라 그런가?
역시 우리 우수 직원인 자기는 다르다니까.
이건 어디다 둘까? 그렇게 난 우연히 발견한 상자를 열어서 보여줬다. 거기에는 녀석과 다른 여자들이 찍힌 대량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잠깐, 이 여자들은 누구야?
설마 보여선 안 될 것을 열어버린 걸까? 그렇게 생각한 찰나였다.
아, 그건 내 소중한 보물들이니까 침대 밑에 넣어줘. 이건 내 전 여친 사진들이거든. 자기 전에 이걸 봐야 잠이 잘 오거든. 내 전 여친들 예쁘지?
그래?
이 자식 정신 나갔나?
여친의 빡친 모습이 눈에 보였다. 어색해진 나는 다시 짐을 옮기기 시작했다. 이건 어디다 둘까?
아, 그건 내가 저번에 노래대회에서 우승해서 탄 상이네.
안 물어봤는데. 나는 짐을 부릴 때마다 계속 녀석의 자랑을 들어야만 했다. 다행히 양이 그렇게 많진 않아 작업은 빨리 끝났다. 아, 이걸로 끝이야.
아, 드디어 끝났구나. 수고했어.
어, thank you. 기분이다. 수고해줬으니 특별히 고급 슈마이 도시락 주문해줄게.
그렇게 그 녀석은 스마트폰으로 음식을 주문하기 시작했다. 아니, 괜찮은데.
그러고 보니 나 배민 엄청 많이 써서 벌써 골드 회원이야.
역시 우리 자기는 멋져.
넌 알바만 하니까 배민 써본 적 없겠지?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 <laughs>
써본 적은 있어. 근데 배민의 등급 같은 게 있었구나. 몰랐어. 궁금해진 나는 앱을 켜서 내 등급을 확인해봤다. 등급이 어디에 써있어?
이럴 수가! 골드보다 높은 플래티넘이라니!
플래티넘 회원이 진짜 있었잖아.
어? 나 플래티넘이었어? 몰랐어.
어플에 문제가 있나봐. 잘못 표시된 거 아니야?
잠시 후.
배달 도착하면 입구에서 받고 가면 돼.
음, 고마워. 입구에 들어서자 프론트 안내원이 나한테 인사했다.
뭐야 저 사람? 왜 쟤한테 고개를 숙이는 거지?
알바하느라 많이 들락거려서 주민으로 착각했나 보지.
아, 그런가 보다.
그럼 도시락도 받았으니 이만 가볼게.
나 잠깐! 일주일 뒤에 여기서 집들이 파티를 할 거거든? 너도 놀러와.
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상류층의 파티를 즐겨보겠어?
친구들 잔뜩 데려와도 돼.
그래. 그렇게 거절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파티에 참여해야만 했다.
이사가 끝난 다음 날 눈을 뜬 나는 일 층 커튼을 열었다. 아, 경치 최고인데. 눈 뜨자마자 고층 맨션 위의 경치를 내려다보는 기분. 환상적이야. 나는 예전부터 고층 맨션에서 사는 게 꿈이었다. 그런 꿈을 이루어준 남친을 만나 정말 행복하다. 나 이제 고층 맨션에서 살잖아. 진짜?
우와, 부럽다 부러워. 여자애들끼리 만나는 모임에서 그 얘기를 꺼내자 모두 부러워했다. 남자 잘 만났다 야. 그런가? 근데 마냥 그런 것 같지도 않아. 응? 왜? 실은 걔 말이야. 매일 밤 자기 전에 전 여친 사진 보면서 자는 거 있지? 헐, 그건 좀... 내 눈앞에서 사진에다 대고 잘 자라고 인사까지 한다? 아, 아무리 연봉이 높아도 그건 좀 그렇다. 그러니까! 연봉만 아니었으면 왜 그런 애랑 사귀고 있겠어.
일주일 뒤 나는 직장 동료인 케이타와 아톰을 데리고 아즈토의 파티에 갔다. 두 사람이라면 어떤 장소여도 분위기를 잘 띄워줄 것 같아서였기 때문이다. 데려오길 잘한 것 같다.
왔어? 어서 와, 타이키.
안녕?
거실에서 두 사람의 친구와 회사 동료로 보이는 사람들이 술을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우와, 경치 짱이다.
케이타 선배, 저거 매니매니 타워 아니에요?
진짜네? 대박!
그치? 이런 기회 잘 없으니까 실컷 봐두라고.
근데 겨우 두 명 데리고 온 거야? 참나.
너무 많이 데려와도 좀 그럴 것 같아서.
겨우 내가 그런 걸로 화낼 거라고 생각했어? 더 불러서 화려하게 즐기자고. 지금 올 수 있는 애들은 더 불러도 돼.
나는 케이타와 아톰에게 그 사실을 전했다. 그래서 사람을 더 불렀으면 하는데 혹시 너네 지인들 중에 올만한 사람 더 있어?
바로 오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음, 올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전화해볼갱.
역시 케이타 선배야!
케이타가 전화하러 간 사이 나는 아츠토와 잠깐 이야기를 했다. 정말 몇 명이어도 상관없어? 올 수 있다는 사람 다 불러도 돼?
아, 어차피 네 친구들 거기서 거기지. 몇 명이든 상관없어. 언제 또 이런 곳에 와보겠냐? 잔뜩 불러.
그럼 그렇게 전해둘게. 얘들아, 몇 명이든 상관없대.
이걸로 조금 더 북적북적해지겠군.
알바몬, 냉장고에 샴페인이랑 안주 좀 더 꺼내줘.
어, 내가 샴페인과 안주를 가지고 왔을 때였다.
오, 알바몬 내 친구가 온 듯하군.
들어오자마자 놀라 까무러치는 거 아니야?
문을 열자 들어온 사람은 바로
어, 안녕. 초대해줘서 고마워.
이런 멋진 장소에 오게 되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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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보시님! 어째서 여길...
시, 실화야? 대박! 진짜 모로보시 그룹의 모로보시님이잖아!
아, 모로보싱! 와줘서 너무 고마워.
절친인 네 부탁이니까 마침 시간이 되길래 왔어. 모로보시님이 오실 줄이야! 저, 저기 입에 맞는 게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그건 걱정하지 마.
모로보시님이 손가락을 딱 하고 튕기자마자 메이드가 대량의 고급 요리를 들고 들어왔다.
우리 그룹 셰프들이 열심히 만든 요리들이야.
이것은 프랑스식 계란 요리에 대하와 트러플을 곁들인 최고급 에이 파이브급의 흑 와규와 레드와인 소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로보시님의 은총에 감사합니다.
아, 모로보시님이 날 쳐다봐 주셨어.
메이드들도 다 존예야.
모로보시님이 너무 훈남이라 다른 애들이 오징어로 보여.
파티에 참가한 사람들은 모두 모로보시에게 마음을 빼앗겨 고층 맨션 따위는 이미 잊어버린 상태였다.
야, 오늘 파티의 주인공은 나라고! 좋았어. 좀 더 이 맨션의 매력을 어필하는 수밖에. 뭐, 모로보시님, 어, 저, 저기 여기는 어떠세요? 여긴 우리 그룹 계열사인 모로보시 에스테이트에서 운영하는 맨션이라 겸사겸사 보러 온 거야. 마음에 들어하니 다행이다. 정말 좋은 곳이라 자부심이 생기네. 아, 그렇군요.
역시 모로보시님이셔.
역시 모로보시님의 맨션이었군요. 격이 다르네요. 이 자식들, 여기 세입자는 바로 나라고!
그렇게 잠시 후.
모로보시님, 슬슬 시간입니다.
알았어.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워. 즐거웠어. 아, 네. 저야말로 와주셔서 영광이에요.
어? 모로보시, 가게? 그럼 나도 집에 갈까낭?
케이타 선배가 가실 거면 저도 갈래요.
그럼 나도.
모로보시님이 가시는데 제대로 배웅해야지, 자기야.
알았어.
그나저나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또 오게 될 줄이야. 그런 생각을 하던 중 갑자기 안내원 몇 명이 일제히 나한테 고개 숙여 인사하기 시작했다.
갑작스러운 방문으로 인사가 늦었습니다. 타이키님, 저희 맨션을 오랫동안 계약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어? 무슨 소리야? 역시 우리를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러고 보니 너 저번에 여기서 살았었지?
음, 정말 좋았어.
뭐? 네가 여기 살았었다고? 알바몬 주제에 어떻게 된 거야?
실은 난 단순히 이삿짐 센터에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업계 일 위인 매니매니 이삿짐 센터 사장의 아들이었다. 대학 졸업 후 가업을 잇기 위해 한동안 다른 부서의 일을 도와주면서 회사 업무를 파악하고 있었다. 응, 회사를 위해서 노력해볼게. 부사장 후보이기도 해서 나는 현장을 포함해 많은 업무를 익혀야만 했다. 월급뿐만 아니라 부모님께 용돈도 따로 받고 있어서 오랫동안 이곳에서 살았었고 현재는 얼마 전에 비싼 저택을 자가로 구입해서 그곳에 살고 있다.
네가 매니매니 이삿짐 센터 사장님의 아들이었다니!
뭐야, 그럼 얘가 더 돈이 많다는 뜻이잖아?
내가 추억에 젖어 있을 때 그녀가 갑자기 팔짱을 끼기 시작했다. 응?
타이키, 나랑 사귈래? 모로보시님은 어렵지만 왠지 얘는 넘어올 것 같단 말이지.
야! 지금 남친 앞에서 뭐 하는 거냐?
너 밤마다 전 여친 사진 보면서 잠들잖아. 그런 짓을 어떻게 여친 앞에서 할 수가 있어? 그런 너랑은 이제 더는 못 살겠어.
수많은 사람 앞에서 언성을 높이며 싸우는 두 사람. 미안하지만 나 여친 있어서 안 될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아깝다. 어쩔 수 없이 아츠토랑 계속 사귀어야겠네.
지랄하지 마! 방금 그딴 말을 들었는데 내가 널 받아줄 것 같아?
그렇게 계속되는 두 사람의 싸움에 우리는 몰래 자리를 피했다.
이 세상엔 정말 여러 사람들이 있네요.
저 사람들은 나중에 어떻게 되려나?
아마 헤어질 것 같은데.
저는 모로보시님 뿐이에요.
너희들은 맨션이 좋아, 주택이 좋아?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어렵긴 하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줘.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